퍼펙트 브러시 파이널 미션, 탑 셀럽과 탑 매거진의 표지를 완성하라. 최고의 걸그룹 블랙핑크 지수 씨와 함께 A 매거진의 표지를 촬영했는데요. 한 명만 이월호 표지를 장식할 수 있습니다.
저 머리 염색까지 하면서 이렇게 열심히 노력했는데 괜찮은 결과였던 것 같아요.
저 오늘 개인적으로 잘했어요. 제 인생 최고의 샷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저한테 일 등 줄래요.
사진은 되게 잘 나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저는 만족합니다.
탑 쓰리 중 최고의 영예를 얻게 될 우승자는 과연 누가 될지 삼 위부터 발표하겠습니다. 퍼펙트 브러시 삼 위는
모던 로맨틱이라는 키워드를 충실히 이행하려고 노력한 점이 되게 보여요.
반이 딱 나눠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왜 들까? 지수와의 하모니도 굉장히 좋고 글램한 표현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
곽토리님이 가지고 있는 색깔이 굉장히 강한 게 있잖아요. 그걸 조금 더 드러낼 수 있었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게 조금 저는 아쉽기는 했어요.
지수 씨가 여성성 있게 느껴진다면 중성적인 느낌의 여자가 정면을 응시하고 있거든요. 재밌는 것 같아요. 두 이미지가 이렇게 모여져 있는 것이.
근데 머리가 사실 살짝 떨어지는 것도 직선으로 확 떨어졌으면 오히려 약간 극대비가 되면서 좀 더 좋았을 것 같은데. 삼 위는 체스입니다. 체스입니다. 체스님은 모던 로맨틱 컨셉으로 표지 촬영을 했는데요. 셀럽을 배려해서 메이크업을 한 것은 칭찬할 만하지만 자신의 포인트를 조금 더 살리지 못했다는 점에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.
퍼펙트 브러쉬에 나와서 좀 제가 몰랐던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알 수 있게 돼서 더 좋았고, 그리고 정말 먼저 <laughs> 결과 발표가 나서 좀 가벼운 마음으로 더 축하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습니다.
만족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사실 일 등이 부럽긴 하지만 그렇게 이거 자체에 대해서 별로 아쉽거나 뭔가 미련? 실망, 실망감? 뭐 그런 건 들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었어요.